세상에는 사람이 차지해서는 안 되는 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겉으로 보기엔 금방이라도 금은보화가 쏟아질 것 같은 천하제일의 명당이지만 정작 그곳에 발을 들인 인간은 하나같이 죽거나 미쳐버린다는 기묘한 땅 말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감히 귀신이 점찍어둔 자리를 탐냈던 한 지관과 그 탐욕이 불러온 끔찍한 결말에 관한 기록입니다. 조선 팔도를 떠돌며 명당이란 명당은 죄다 훑고 다녔다는 지관 박지천. 그는 땅의 숨결을 읽는 데는 가히 귀신이라 불릴 정도였지요. 그런 그가 어느 날 권세가 하늘을 찌르던 김대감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김대감은 자손만대 영화를 누릴 명당을 찾아내라며 박지천을 으름장으로 압박했고요. 박지천은 며칠 밤낮을 산속에서 헤매다 드디어 한 곳에 멈춰섰습니다. 그곳은 풍수지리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기운이 범상치 않았습니다. 산줄기가 용의 꼬리처럼 부드럽게 휘감아 돌고 명당의 혈자리는 마치 여의주를 품은 듯 봉긋하게 솟아 있었죠. 박지천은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평생을 명당만 찾아다녔지만 이런 터는 난생 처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박지천의 등줄기에 서늘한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나침반의 바늘이 미친 듯이 회전하더니 멀쩡하던 하늘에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허허, 명당은 명당인 모양인데 주인이 따로 있었나 보구먼. 박지천은 직감했습니다. 이 자리는 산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죽은 자들 중에서도 아주 지독한 원한을 가진 존재가 따리를 틀고 있는 곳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김대감의 성화는 이미 박지천의 목줄을 죄어오고 있었습니다. 결국 박지천은 그곳에 묘자리를 잡기로 하고 하인들을 시켜 땅을 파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참으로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삽질 한 번에 붉은 핏물 같은 액체가 흙에서 배어나오고 인부들이 비명을 지르며 하나둘 자빠지는 것이었습니다. 겁에 질린 인부들이 도망치고 홀로 남은 박지천 앞에 그날 밤 꿈속에서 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하얀 소복을 입고 얼굴의 반쪽은 머리카락으로 가린 여인이었죠. 지관 나부랭이가 감히 내 집을 건드려 내 이곳에 백년을 머물며 때를 기다렸거늘 네 놈이 기어코 화를 자초하는구나. 여인의 목소리는 쇳소리가 섞인 듯 갈라져 박지천의 귓가를 파고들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그 자리에서 기절했겠지만 배짱 하나는 두둑했던 박지천은 차분히 물었습니다. 내 비록 당신의 자리를 탐낸 것은 아니나 이미 대감댁의 명을 받았으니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소. 대체 무엇을 원하는 것이오? 여인은 기괴한 웃음을 흘리며 제안 하나를 건넸습니다. 내기를 하자는 것이었죠. 오늘 밤 이 명당 자리에 구덩이를 파고 들어가 날이 밝을 때까지 소리 한번 내지 않고 버틴다면 이 터를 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단 한마디라도 소리를 낸다면 박지천의 목숨은 물론 김대감의 가문까지 몰살하겠노라 선언했습니다. 박지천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달빛도 가려진 어두운 밤 홀로 그 소름 끼치는 구덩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흙을 덮고 누운 그의 가슴 위로 차가운 한기가 서리고 땅속 깊은 곳에서 정체 모를 손길들이 그의 몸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박지천의 귓가에는 온갖 기괴한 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이미 죽은 지 오래된 어머니의 울음소리, 억울하게 죽어간 동료의 원망 섞인 속삭임, 그리고 금방이라도 심장을 찢을 듯한 여인의 날카로운 비명까지. 박지천은 입술을 깨물며 버텼습니다. 입안에서는 이미 비릿한 피냄새가 진동했지만 그는 눈을 부릅뜬 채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웠죠. 거의 새벽이 다가왔을 무렵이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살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일 때쯤 구덩이 밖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박지관, 박지관 있는가? 내가 금덩이를 가져왔네. 바로 김대감의 목소리였습니다. 박지천은 의아했습니다. 이 새벽에 김대감이 여기까지 올 리가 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밖의 목소리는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이보게, 박지관, 자네가 찾은 그 터가 정말 대단하더군. 내 기분이 좋아서 자네 식구들에게 평생 먹고 살 재물을 보냈네. 어서 나와서 확인해보게. 박지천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가난하게 지내온 가족들 생각에 자기도 모르게 입을 열어 대답하려던 찰나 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김대감은 결코 남에게 재물을 베풀 위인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이것 또한 귀신의 속임수라는 것을 알아차린 박지천은 다시 한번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구덩이 위로 뜨거운 불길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불길처럼 느껴지는 지독한 원한의 기운이었죠.
온몸이 타들어가는 고통 속에서도 박지천은 신음 한번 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투를 벌이던 중 멀리서 첫 닭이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꼬꾸댁. 순식간에 모든 소음이 멈추고 사방이 고요해졌습니다. 박지천은 떨리는 몸을 이끌고 흙을 헤치며 밖으로 기어나왔습니다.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그는 이겼다는 안도감에 거친 숨을 내뱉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가 상상하던 승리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구덩이 바로 옆 그곳에는 김대감이 눈을 부릅뜬 채 싸늘한 주검이 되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어젯밤 꿈속에서 본 그 여인이 김대감의 가슴팍 위에 올라앉아 박지천을 빤히 바라보고 있었죠. 내기에서는 내가 이겼다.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내 힘으로도 어찌할 수가 없더구나. 여인이 가리킨 김대감의 손에는 날카로운 비수가 들려 있었습니다. 사연인즉슨 이랬습니다. 박지천이 명당을 차지하면 혹여나 나중에 자신을 배신할까 두려웠던 김대감이 지관이 살아나오면 그 자리에서 죽여 입을 막으려 몰래 산을 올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명당의 저주를 견디지 못하고 여인에게 홀려 스스로 제 가슴을 찌르고 만 것이었죠. 박지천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천하제일의 명당을 차지하려던 자는 죽고 그 명당을 지키려던 지관은 만신창이가 되어 남겨졌으니 말입니다. 여인은 천천히 안개 속으로 사라지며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이 자리는 이제 네 놈의 것이다. 하지만 명심해라. 이 땅 밑에는 김대감보다 더한 탐욕들이 수천 년간 쌓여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 박지천은 다시는 풍수 나침반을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명당 자리를 커다란 바위로 메워버리고는 종적을 감췄죠. 사람들은 여전히 그 산 어딘가에 자손만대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줄 비룡포운의 터가 있다고 믿으며 산을 헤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산속에서 너무나 완벽해 보이는 터를 발견한다면 조심하십시오. 어쩌면 그곳은 지금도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리는 귀신의 내기판일지도 모르니까요.